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뭐 하나에 집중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로 옛날부터 발전해온 나라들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. 네, 발전해온 나라들이 많겠죠. 미국? 아닙니다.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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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공룡시대는 아니고 그 구석기시대에서 지금 현대시기까지 팔, 육천 년, 유, 이 세상의 육천 년에 대해서 좀 말해보겠습니다. 그 한국은 하나죠. 한국은 성장을 많이 해왔습니다. 한국은 다른 나라처럼 막 발전을 많이 해왔습니다. 청동시대는 청동 쓰고, 그 다음 철기시대는 철 쓰고, 다른 나라들도 따라하고 자기들. 그 한국은 조금 그 자기 척척 박사 같은 나라입니다. 조금 뇌가 빨리 돌아가는 그런 나라라고 할 수 있죠. 빨리 돌아가고 빨리 빨리 그 로스트 트랙, 아, 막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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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전해가는 거예요 지금. 그런 나라고. 그 다음 다른 나라들은 다 성장해왔습니다. 그런데 성장 못한 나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그거는 다 여기 있습니다. 아프리카, 오세아니아, 그 다음 아메리카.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? 그 아프리카랑 오세아니아는 그 아시아랑 유라시아에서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옛날에 모로코, 리비아 북쪽 이런 곳을 막 유럽 사람들이 차지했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아프리카가 아프리카를 사람들이 몰랐던 건 아닙니다. 옛날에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몰랐던 게 아니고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알았는데 알았는데 그 남쪽 그런 거를 백 퍼센트 네, 다음 비디오에서 보시죠.